안녕하세요, 카가이 주진환입니다. 저번 시간에 저희가 언더스티어와 오버스티어가 뭔지 아주 간단하게 한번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운전자 관점에서 볼 수 있는 그 언더스티어와 오버스티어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기본적으로 race car driver는 운전을 하면서 자신이 생각하고 있는 자동차의 그 slip angle을 예측을 하고요. 원하는 주행 라인을 순간적으로 판단해서 차량을 조작을 하는데요. 이 자신의 예측이나 계산을 벗어나서 자신이 의도하지 않은 차량의 거동이 나올 경우에, 그러니까 내가 설정한 주행 라인보다 더 벗어나게 될 경우, 아니면 더 안쪽으로 말려 들어갈 경우에 언더스티어나 오버스티어를 판단을 합니다. 운전자의 요인으로 인한 언더스티어와 오버스티어의 발현 과정은 아주 복잡하고 많은 요인이 존재하지만요. 오늘은 아주 간단하게 그냥 차량의 무게에 따라서 타이어의 접지력이 변화하는 방식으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자동차는 질량이 있기 때문에 각 바퀴에 작용하는 수직 하중이 존재를 합니다. 이 수직 하중은 차량이 주행을 하면서 각 바퀴에 작용하는 수직 하중이 지속적으로 변화를 하는데요. 여러분 그 일상생활에서 만약에 물건을 밀어서 옮긴다고 하면 같은 크기의 바닥에 닿아 있는 면적이 같은 물건인데 무게가 다르다고 할 경우에 더 무거운 물건이 밀어서 옮기기가 더 힘든 것을 경험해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그 이유가 마찰력은 이 수직 하중이 무거워질수록 증가하기 때문인데요. 자동차 바퀴에 작용하는 것도 똑같습니다. 이 자동차 바퀴에도 마찰력이 존재하는데 각 바퀴에 작용하는 수직 하중에 따라서 마찰력이 변화합니다. 자동차 바퀴에 작용하는 마찰력이 곧 이 타이어의 접지력이라고 하는데요. 수직 하중에 따라서 타이어의 접지력이 변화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운전자가 주행을 하다가 갑자기 급제동을 한다고 가정을 하면 이 자동차가 움직이던 관성에 의해서 차 내의 물건이 우르르 다 앞으로 쏟아지는 것을 경험해 보신 적이 있을 건데요. 앞으로 우르르 쏟아지면서 이 밖에서 딱 봤을 때는 차가 뒤에가 들리고 앞이 이렇게 가라앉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는 곧 이제 전륜에 가해지는 수직 하중이 증가하고 상대적으로 후륜에 작용하는 수직 하중은 감소한다는 뜻인데요. 이 수직 하중 변화에 따라 가지고 앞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전륜의 접지력은 상승하고 후륜의 접지력은 감소할 것입니다. 이때 운전자가 만약 선회를 위해 스티어링 휠을 조작한다고 하면 이 전륜과 후륜의 접지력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스티어 특성이 나타나기 시작하는데요. 방금 말씀드린 이런 급정지하는 상황에서의 스티어 조작 같은 경우 후륜의 접지력이 전륜의 접지력보다 상대적으로 부족하기 때문에 오버스티어가 발생을 하고, 이 현상이 이제 흔히 말하는 fishtail, 급브레이크를 밟았는데 자동차의 리어가 막 흔들린다든지 아니면 돌아버린다든지 이런 현상과 유사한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와 반대로 이제 급가속을 하게 되면 차가 이제 스쿼트라고 하죠. 차 뒷부분이 가라앉고 앞부분이 위로 뜨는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 경우에는 이 차량의 하중이 뒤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전륜의 접지력이 약해지고 반대로 후륜의 접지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때 선회를 시도를 하면은 언더스티어가 발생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만약에 언더스티어나 오버스티어가 발생을 했을 경우에 내가 여기서 어떻게 대처를 할 수 있느냐를 알아보면, 일단 언더스티어가 발생하면 가장 중요한 것은 후륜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부족해진 전륜의 접지력을 다시 되찾아오는 것입니다. 아까 전에 이제 수직하중에 따라 가지고 접지력이 바뀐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따라서 이 전륜의 접지력을 되찾아오기 위해서는 전륜의 수직하중을 늘려줘야 하기 때문에 악셀을 떼거나 아니면 약한 제동력을 주어서 전륜에 가해지는 수직하중을 늘려주거나, 아니면은 이 조향한 스티어링 앵글을 조금 더 늘리게 되면 앞에 조향각이 조금 더 커지면서 전륜의 저항이 증가를 하기 때문에 차 자체에 약한 제동을 주는 것과 같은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전륜에 가해지는 수직하중을 늘려서 전륜의 접지력을 다시 되찾아서 언더를 줄여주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 오버스티어가 발생을 할 경우에는 이제 가장 먼저 차의 자전을 막기 위해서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카운터 스티어링이라고 이 차가 돌고 있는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조향을 해줘야 하고요. 그 다음 상대적으로 뒤쪽에 하중을 실어서 후륜에 그 접지력을 올려줘야 하기 때문에 브레이크를 밟고 있다면 브레이크를 다 떼고 브레이크가 다 떨어져 있는 상태였다면 약간 가속 페달을 조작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카운터 스티어링은 보통 좀 사람이 본능적인 움직임으로 조작하는 경우가 많아서 크게 뭐 문제가 되지 않는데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 사람이 예측하지 못한 상황이 갑자기 발생을 하면 보통 제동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오버스티어 현상이 발생을 했을 경우 제동을 하게 되면 안 그래도 부족한 이 후륜의 접지력이 제동력 때문에 더 급격하게 하중이 빠지면서 이 오버스티어 현상이 더 커지는 경우가 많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버스티어 현상이 발생을 했을 때는 가급적이면 제동을 하지 않고 약간 악셀을 밟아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만약 이 악셀 페달을 밟는 게 엄청 본능적으로 꺼려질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차라리 그냥 브레이크도 아예 안 밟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이, 그냥 핸들에 이 카운터 스티어링만 들어가도 충분히 잡을 수 있으니 페달은 조작을 아예 안 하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만약에 벽이 막 눈앞에 있어가지고 그 곧 사고가 날 것 같다 이러면은 물론 브레이크를 밟아야겠죠. 오늘은 이렇게 언더스티어와 오버스티어에 대해서 좀 이론적인 부분들과 제가 이제 레이스를 하면서 배우고 느꼈던 것들 잘 섞어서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만약에 오늘 말씀드린 부분들 중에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저희 이 영상 밑에 댓글로 달아주세요. 저희가 밑에 답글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